약속대로 네 사람은 함께 바닷가를 찾아 낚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. 모처럼의 나들이에 잔뜩 들떠있는 중길 씨. 자신을 제외한 세 사람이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전혀 짐작하지 못하고 있는 듯한데요.
앞이 기미도 안 보이는데 커피나 한 잔씩들 해요.
아무 일 없다는 듯 여유롭게 커피를 즐기는 네 사람. 그때 미화 씨가 중길 씨 몰래 태호 씨에게 신호를 보냅니다.
어, 형님, 입질, 입질, 입질. 어, 거기서 봐. 어디?
입질이 왔다는 말에 중길 씨 곧바로 바다 쪽으로 향합니다. 바로 그때
어떡해!
어, 어떡해.
아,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? 기어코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. 그런데 어? 태호 씨는 물에 빠지지 않았군요. 그렇다면 혹시
잘 가, 중기 씨.
세 사람이 꾸민 일이 바로 이거였단 말입니까?
누나, 아, 형, 아, 꼭 이렇게까지 해야 돼?
은수야, 다 끝났어.
그런데 그때
어, 어, 저게, 어, 어, 저게 뭐야? 어, 어머, 어떻게 된 거야?
아, 중길 씨 살아있었군요. 세 사람의 예상과 달리 중길 씨의 수영 실력이 무척 뛰어난 모양인데요. 천만다행입니다. 잠시 후
아, 형님 괜찮으세요? 아, 제가 발을 헛디뎌가지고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그래도 내가 해병대 출신이라 수영은 잘하거든.
정말 다행이네요, 형.
아, 조심들 좀 하지. 큰일 날 뻔했네, 진짜. 가요.
세상에 그렇게 무서운 일을 벌이고도 어쩜 그렇게 천연덕스러울 수가 있죠. 대체 이들은 중길 씨에게 왜 이렇게 끔찍한 짓을 저지른 걸까요? 며칠 후 네 사람이 함께 산행에 나섰습니다. 중길 씨는 여전히 세 사람의 속셈을 전혀 눈치채지 못한 모양인데요. 아, 이거 아무래도 또 불안합니다.
아유, 이제 바다는 근처에도 가기 싫어. 야, 우리 이제 낚시하지 말고 등산하자. 어때?
아, 산 좋죠?
좋아요.
좋지?
네.
중길 씨가 아무런 의심 없이 방심하고 있던 그때 한 번도 모자라 두 번씩이나 중길 씨를 죽이려 하다니 세 사람이 어떻게 이토록 잔인할 수가 있을까요? 세 사람의 표정에선 일말의 죄책감조차 읽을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런데 중길 씨가 떨어진 곳을 확인하던 신근수가 뭔가를 보고 깜짝 놀랍니다.
어! 어! 저기!
또다시 기적처럼 살아남은 중길 씨.
나 좀 살려줘. 살려줘!
중길 씨의 애절한 구조 요청을 철저히 외면하는 세 사람. 바로 그때
튀어, 튀어.
다행히 중길 씨는 등산객들에게 발견돼 목숨을 구할 수 있었는데요. 그렇다면 세 사람은 왜 중길 씨를 죽이려 했던 걸까요?
이 네 사람은 평소 낚시나 등산을 함께 다닐 정도로 친하게 지냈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 를 제외한 세 사람이 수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를 바다에서 밀어 빠뜨리는 등 살해하려 했습니다. 처음엔 이들의 속셈을 몰랐던 죽을 고비를 넘기고 나서야 비로소 이들의 속셈을 알게 되었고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. 결국 이 세 사람은 경찰에 붙잡히게 되었는데 이들이 이같이 끔찍한 행동을 한 이유는 무척이나 충격적이었습니다.
며칠 후 세 사람이 경찰에 체포됐다는 소식을 듣고 중길 씨가 경찰서를 찾았습니다.
야, 신미화! 너 나한테 왜 그랬어? 왜 나한테 그런 짓을 했어?
그러게. 내가 결혼하잘 때 했으면 좋았잖아. 나라고 뭐 처음부터 당신 죽이려고 했는 줄 알아?
뭐? 결혼을 안 해줘서 그랬다고? 결혼 때문에, 결혼 때문에 날 죽이려고 했다고?
아니 그럼 헤어지면 되지. 그것 때문에 사람까지 죽이려 합니까?
내가 왜 당신이랑 결혼하려고 했는데?
중길 씨가 결혼을 해주지 않아서 죽이려 했다니요. 이게 대체 무슨 말일까요? 이야기는 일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. 사실 신미화와 이태원은 같은 마을에서 살던 오랜 연인 사이였는데요.
아, 자기야, 왜 그래?
정말 지긋지긋해. 여관방도 아니고 이게 뭐야?
아, 미안해. 돈이 없는 걸 어떡해.
아, 몰라. 나 더 이상 이런 데서 살고 싶지 않아. 나 서울 갈 거야. 자기는 이 시골 바닥에서 늙어 죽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해.
어, 자기야! 자기야! 자기야!
시골 생활이 지긋지긋했던 신미화는 무작정 상경을 결심합니다. 서울에서 월세방을 구하던 신미화는 우연히 집주인 중길 씨를 만나게 되는데요. 그가 돈 많은 노총각이란 사실을 알게 되자 한 가지 계획을 꾸미기 시작합니다.
무슨 일로?
이것 좀 드세요.
아유, 뭘 이런 걸 다. 잘 먹겠습니다.
월세 싸게 주신 것도 감사하고요. 이렇게 혼자 지내시는 게 영 마음이 쓰여서요. 앞으로 자주 봬요.
중길 씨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한 신미화. 그녀의 계획대로 두 사람은 연인 사이로 발전합니다. 하지만 신미화를 찾아 서울로 올라온 이태호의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. 중길 씨가 자리를 비운 사이 신미화에게 접근한 이태호. 하지만 이태호의 생각과 달리 신미화에겐 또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.
아, 왜 이래? 아이고 좀, 아, 아, 좀 놔. 아, 왜 이래? 아, 진짜.
야, 너 저 남자 뭐야? 너 서울 올라오더니 나 버리고 딴 놈 만나는 거야?
그게 아니고 나 아무래도 대원 낚은 것 같아.
뭐? 그게 무슨 말이야?
좀 끝까지 좀 들어봐. 내가 저 인간하고 결혼을 했다가 일 년 뒤에 이혼을 한다 쳐. 그럼 재산 반은 내게 되잖아. 그것만 해도 십억이야. 십억!
십억?
야, 그 돈이면 우리들이 정말 잘 살 수 있어.
중길 씨와 결혼한 후 이혼을 해서 재산을 받아낼 생각이었던 신미화. 그런데
자기야, 자기야, 내 말 좀 들어봐.
나! 결혼을 안 한다며? 그럼 나랑은 동거만 하겠다는 거야?
아니, 자기랑 결혼을 안 하겠다는 게 아니고, 하, 사실 부모님 트라우마 때문에 내가 비혼주의자거든.
비혼주의자? 그래, 혼자 잘 먹고 잘 살아라. 어.
자기야! 아니, 내가
부모님의 이혼 때문에 결혼 생각이 없었던 중길 씨. 그러자 신미화는 무서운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.
그래, 차라리 죽여버리고 내가 다 갖지.
중길 씨를 살해하고 그의 재산을 전부 빼앗기로 결심한 것입니다.
는 자신의 친남동생을 척 혼인신고를 하는 치밀함을 보입니다. 이후 사망보험까지 가입하게 했는데요. 매달 보험료를 납부하기 위해 몰래 밤에 대리운전까지 했다고 합니다. 때를 기다린 는 남동생과 함께 를 살해하려 했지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. 결국 이 세 사람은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 기소되게 됩니다.
신미화의 실체를 알고 충격에 빠진 중길 씨.
야, 이 나쁜 자식들아. 돈 때문에 사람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죽이려고 해? 니들이 그러고도 인간이야!
아, 그러게 얌전히 나랑 결혼하고 혼인신고했으면 좋았잖아.
그러니까 죽으라고 할 때 죽으면 그만이지. 왜 자꾸 살아나서 그 고생이야? 에이씨.
이 악마 같은 자식들. 이 악마 같은 자식들!
인생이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선의 무대가 되기도 하고 악의 무대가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. 욕망에 휘둘린 인생은 결국 악의 무대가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